안녕하세요, 여러분. 뇌전증 환자분들이 남몰래 꾹꾹 참는 감정 혹시 짐작 가시나요? 오늘은 그 속마음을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뇌전증은 뇌의 전기적 활동에 이상이 생겨 발작을 일으키는 질환인데요. 발작 자체도 힘들지만 그로 인해 겪는 감정적인 어려움은 정말 클 수밖에 없겠죠. 특히 스트레스, 불안, 우울감 같은 감정은 뇌전증 환자분들을 더 힘들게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뇌전증 환자의 상당수가 불안이나 우울증을 겪는다고 해요. 발작이 잦으면 우울증이 심해질 수도 있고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나 혹시 발작할까 봐 느끼는 불안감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일 겁니다. 게다가 뇌전증 약물 중 일부는 감정 변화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감정이 둔해지거나 예민해지거나 때로는 우울해지기도 하죠. 이 때문에 감정 표현이 어려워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뇌전증 환자분들은 이러한 감정들을 억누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뇌전증 환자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은 기본이고요. 음악 감상이나 가벼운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뇌전증 지원센터나 자조 모임을 통해 다른 환자분들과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정신건강 전문가나 심리상담가는 스트레스 관리 요령을 알려주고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전증은 혼자 끙끙 앓을 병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감정적인 어려움도 함께 극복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